안녕하세요. 연화신당 맷돌장군 보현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갑진년, 네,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?
네. 아, 네. 쥐띠?
네, 신년운세 이제 드디어 이제 파헤쳐야 합니다.
<laughs> 그렇죠? 아이고.
쥐띠분은 이제 계묘년과 비교했을 때 이제 어찌됐든 이제 나가는 삼재라는 또 이제 갑진년 한 해를 보내셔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이 갑진년 새해 운세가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생길까요?
일단은 이동의 운기, 그 다음에 사람의 운기, 많은 사람을 만나라.
음.
나한테 복이 될 것이다. 일단은 삼재의 기운이 나가는 삼재에서 뭔가를 칠지는 모르겠지만 들어오는 기운이 또 강하게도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대인관계에 원활하다면 충분하게 자고 있던 내 운들을 다 깨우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오, 움츠렸던 게 다 깨어난다.
그렇죠. 인연, 그 다음에 뭐 귀인, 그 다음에 뭐 문서, 여러 가지 운들이 다 들어와 있으니 그러면은 내 약한 기운을 뭐가 채워주겠어요?
네. 네. 네.
사람이 채워줘야지.
아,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저번 영상에 대박 나는 띠에 쥐띠가 아, 드디어 이제 일어날 때가 됐군요.
네, 들어갔습니다. 쥐띠분들 대신 또 자만하시면 안 돼요.
아, 예.
그러면 낭패 보기 쉽습니다.
네.
나 다 들어왔으니까 다 할 거야.
네.
오, 절대 안 돼요.
음.
왜? 사람이 나한테는 인연이잖아요.
네. 네.
근데 내가 사람을 관리를 못하면서 귀인의 도움 없이 그 운을 다 받을 수 있을까?
음.
내가 일어나려면 분명히 남의 도움은 필요해요.
스스로는 조금 힘들 것이다.
역량 부족이라고 할게요.
네, 네.
아직 운기가 꽉 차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에 내가 조심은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.
그러면 분명히 좋은 운에 좋은 일에는 나쁜 일도 낀다고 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조금 돌다리도 둘러보고 가라.
네. 음, 네.
짚어봐라. 그러면은 실패는 없을 것이다.
어, 이 쥐띠분들, 이 그래도 이제 나가는 삼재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대박나는 띠로 호명을 해 주셨지만은, 이 선생님이 쥐띠분들 나가는 삼재, 이거는 진짜 좀 새해 시작점에 조심을 꼭, 아, 어,
사람. 무조건 사람. 나한테 귀인도 사람이요.
네, 음, 네,
조심할 것도 사람이다. 왜? 내가 관리 못하면 다 떠나가면 난 끈 떨어진 연이란 말이에요.
네,
그래서 나한테 들어오는 사람들은 분명히 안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
음,
좋은 사람이 더 많은데 내가 너무 잘나서 그 사람들을 못 알아보고 내치면 내가 싫다는데, 아니 우리 속담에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지 저리 떠날 순 없잖아요.
네, 네, 네. 네. 아, 그죠, 그죠.
그러면 나를 도와주겠다고 오는데 내가 나 혼자 잘났다고 다 필요 없어.
네.
니네들은 그냥 엑스트라야.
음.
이래버리면 누가 나를 도와줘요.
그래서 자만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?
네.
어. 이게 왜냐면 사람이 좀 가진 게 많고 기세 등등 하면은 어, 약간 좀 그렇게 변할 수가 있잖아요.
네. 뭐 잃을 게 많아도 손에 뭐 티가 안 난다 그러시면 상관없어요.
네. 아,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다 재벌이 아니기 때문에 잃을 게 아직은 많습니다.
네. 네. 쥐띠분들 그럼 계묘년과 비교를 했을 때는 계묘년보다는 확연히 어, 예.
두말 없이.
아, 네.
운이 바뀌었어요.
네.
이제 흐름이 바뀌었어요.
네.
좋은 머리, 좋은 꾀, 또 좋은 기술, 모든 게 이제 햇빛을 볼 때가 됐기 때문에 나의 운은 내가 이제 적금 깨서 적립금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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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음.
적립금도 다 찾아 먹을 만큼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
음.
그러니까 쥐띠분들 나만 잘난 사람은 없어요.
어, 네네네.
더불어 살아가고 조금 더 나의 부족한 기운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분을 알아보는 것도 본인들의 능력이에요.
네. 좋습니다. 자, 쥐띠분들 이제 갑진년 시작을 했잖아요.
네.
쥐띠분들에게 선생님 또 새해 시작을 또 응원을 해주시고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새해에 무서울 것이 없는 쥐띠분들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그 다음에 주변 좀 돌아보세요. 어찌 보면은 내 가까이에 있는 분들이 정말 내 귀인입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